그리고 메이튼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멀어지며 쏩니다. 우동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메이튼의 리바운드. 분위기를 내준 상태로 일 쿼터를 마무리했었어요.
예, 그렇죠.
라타비우스 윌리엄스입니다. 돌아서며 노려봅니다. 안 들어갔고 메이튼이 잘라냅니다. 자, 그리고 볼다툼 그대로.
예, 뭐 빠른 타이밍에 얼리 패스는 좋지만 좀 더 정확한 플레이가 필요하겠습니다.
예, 메이튼 밀고 들어갑니다. 공을 뺏겼습니다. 자, 좀처럼 분위기를 내주지 않고 있는 원주디비입니다. 메이튼 돌아서며 더블 클러치 안 들어갔고 팀의 득점.
좋아요. 이 쿼터 이 멤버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네, 안쪽 넣어줍니다. 메이튼. 다시 김종규에게 elbow jumper bank shot 안 들어갔고 메이튼이 마무리합니다.
메이튼은 골 밑에서 지금 일 대일 능력도 좋지만 저렇게 자리 싸움, 리바운드의 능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리바운드 윌리엄스입니다. 라타비어스 윌리엄스 막힙니다.
오, 좋아요.
하지만 양희종이 있습니다. 양희종 reverse layup 또 한 번 막혔어요. 메이튼. 아, 속공 득점으로 이루어지진 않았고요. 두경민 짧게 이어줍니다. 메이튼 post up 시도 hook shot. 이십삼, 일곱 점 차. 이재도 옆으로 빼줬고 맥컬러가 올라갑니다. 맥컬러 석점포.
지금은 디비의 수비 믿습니다.
네.
지금
다음 패스 메이튼, 메이튼 one hand 덩크.
지금 저런 high-low 플레이를 조심해야 됩니다. 케이지씨는.
네. 김은 옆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메이튼에게 메이튼 hook shot 안쪽 통과.
이 선수는 스타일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어, 미들슛이 원희 선수와 좀 비슷한 스타일입니다. 예, 플레이 스타일이 굉장히 훅슛을 잘 쏘고요.
네. 그러네요. 고요. 어, 메이튼 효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메이튼!
좋아요.
이번엔 two hand 덩크!
야, 이 선수 컨디션이 벌써 이렇게 올라오나요?
어, 대단합니다. 아, 원주 디비의 정말 복덩이가 굴러 들어왔네요. 아, 정말 이 원주 디비 팬들의 흥분을 좀 달아오르게 만드는 선수입니다. 바로 얀테 메이튼. 메이튼이 들어오면서 이상범 감독의 고민도 조금씩 털어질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이렇게 메이튼 선수가 합류를 하면서 오늘 원주디비의 이 연패를 끊어낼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타임을 통해서 점검을 했었던 양팀의 감독이었고요. 안양 케이지씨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전성현 catch and shot, 석점슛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리바운드 앞쪽 맥컬러 끝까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맥컬러 어렵게 쏩니다. 안 들어갑니다.
아, 지금, 지금 스크린에서 접촉이 있었는지 김훈 선수가 아까 전성현 선수를 따라 나오지 못했어요.
네.
감독도 베테랑 감독 아니겠습니까?
네.
예, 상당히 지금 아, 저 상황에서 좀 허리에 물, 좀 접촉이 있었네요.
어... 지금은 거의 샌드위치로 좀 당했네요. 고요.
예.
공격은 이어집니다. 바운드 패스 이어주고 메이튼 유로 스텝 그리고 레이업 득점 and
좋아요.
이 선수가 바로 얀테 메이튼입니다. 그런데 오늘 더 많은 임팩트를 주고 있습니다.
정말 예, 저 스텝을 빼는 거 보십시오. 이 선수는 확실히 농구를 알고 하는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추가 자유투 마저 성공시킵니다. 잡아놓고 일단 멀어집니다.
인사이드 봐줘야죠.
다음 패스 얀테 메이튼 post up 시도 돌아서면서 reverse layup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한승희 밀어붙입니다. 라타비어스 윌리엄스 베이스라인 점퍼 튕겨 나왔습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지금은 의도치 않은 지금 리바운드 다툼이었거든요.
예, 서현석 선수가 쳐내는 과정에서 지금 득점이 된 것 같아요.
네네. 오른쪽 코너 서현석이 안쪽 내줬고요.
Good 패스예요.
녹스 마무리입니다. 이제 열 점 차. 허웅 인사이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코너에서 이영우의 석점포!
좋아요.
그렇습니다. 안쪽 넣어줍니다. 메이튼입니다. 얀테 메이튼 돌아서면서 훅 shot 안 들어갑니다. 자, 리바운드 맥컬러가 가져옵니다. 메이튼에게 메이튼 돌아섭니다. 밀어붙입니다. 두 명의 선수 따라붙었는데 메이튼 올라갈 때 traveling violation.
아, 지금은 피벗 이후에 스텝 발이 끌렸습니다.
네, 하고는 있지만 이상범 감독 입장에서는 지금 조금 밀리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샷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빠르게 이어줍니다. 얀테 메이튼, 메이튼, 오, 스틸, 스틸, 이제도!
아, 지금 메이튼 선수의 파울이죠?
아, 네, 그렇네요. 다음 패스로 이어줍니다. 얀테 메이튼, 메이튼 베이스라인 돌파 넘어집니다. 그리고 휘슬이 불렸습니다.
아, 맥컬러 선수는 이번 파울로 네 번째 파울이 됐죠.
어, 네. 자, 약간의 터치가 좀 있긴 했었는데 맥컬러도 일단 항의를 해봤고요.
한 타임 쉬어서 수비에서 미스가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아, 정말 돌아서 나오네요.
네. 자, 얀테 메이튼 reverse layup 안쪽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반칙. 패배하지 않는 경기는 곧 승리죠.
윌리엄스 선수가 일 구 때 쓸데없는 행동으로 지금 violation을 범했어요.
아, 네.
예, 그래서 일 구가 무효가 됐었습니다.
라타비어스 윌리엄스 떨어집니다. Floater 시도 들어갔습니다. 라타비어스 윌리엄스. 박형철 좌중간 사십오 도 튕겨 나왔습니다. 리바운드 잡고 있는 얀테 메이튼. 김종규에게 허웅 건네받았습니다. 와이드 오픈 기회 허웅 석점포!
김종규 선수의 아주 멋진 good pass가 나왔고요. 허웅 선수
네요. 메이튼 반대쪽 길게 no look 패스 김영환의 석점포! 원주디비가 돌아왔습니다.
지금도 또 포스트에 들어갔어요.
얀테 메이튼 floater 득점!
트랩이 안 들어오면 막기가 어렵고요.
자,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나왔습니다. 리바운드 아투 다시 가져왔고 우동현 그리고 크리스 맥컬러. 아, 덩크마저 안 통합니다.
예, 지금 아직까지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은 맥컬러 선수예요.
흐름을 이어갑니다. 그만! 세계 득점! 원주디비!
모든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올라간 디비예요.
짧게 이어주고 얀테 메이튼!
좋아요.
이제는 원주디비의 소울메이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 완벽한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원주디비의 승리입니다.
항상 저희 경기 보고 힘이 되는 그런 네 그런 걸.
내년에는 건강하소.
새해에는 코로나 물러가소. 음메. 음메.